지금 민주당에게 중요한 것이 민생 살리기입니까? 그분 살리기입니까? 민주당은 민생을 위한 예산안 처리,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국정조사를 내팽개치고 이재명 방탄을 위해 정쟁을 확대 재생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선을 넘지 마십시오. 첫째, 민주당은 헌법을 어겼습니다. 헌법이 정한 예산안 처리의 법정 시한이었던 십이월 이일에도 민주당은 이상민 행안부 장관 해임 처리를 위해 별도로 본회의 날짜를 잡자고 억지를 부렸습니다. 나라의 한 해 살림살이가 중요합니까? 국정조사 시작도 하기 전에 행안부 장관 해임하는 게 중요합니까? 둘째, 민주당은 국회법을 또 어겼습니다. 민주당 과방위원들은 민노총과 언론노조가 공영방송을 장악할 수 있도록 설계된 방송법 개정안을 날치기 처리했습니다. 지난 이 년간 민주당이 지겹도록 반복하고 있는 의회주의 파괴입니다. 검수완박법 통과 때처럼 무소속 박완주 의원을 동원해서 또다시 꼼수로 날치기를 감행했습니다. 검수완박법의 위헌 여부를 다루는 헌법재판소 심리에서 위장 무소속 투입이 가장 중요한 쟁점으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날치기 입법, 꼼수 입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셋째, 민주당은 여야 합의를 어겼습니다. 여야는 십일월 이십사일 국정조사 계획서의 본회의 승인 후 자료 제출 등 준비기간을 거쳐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을 처리한 직후에 기관보고, 현장검증, 청문회 등을 실시한다라고 합의했습니다. 아직 합의문에 잉크도 마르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예산안을 처리한 직후에 국정조사를 실시한다고 합의해놓고 갑자기 이상민 장관 해임안을 들이대며 민생 예산을 볼모로 잡았습니다. 국회 선진화법 통과 이후 새 예산안이 십이월 구일까지 처리되지 않은 경우 이제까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민노총은 민주당과 보조를 맞춰 십이월 육일 총파업을 선언했습니다. 민주당은 십이월 구일 정기국회 시한이 끝나면 십이월 임시국회를 다시 열고 연말까지 이상민 장관 탄핵으로 정쟁을 이어갈 심산입니다. 민주당은 입만 열면 가장 중요한 것은 민생, 민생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지금 민주당에게 중요한 것이 민생 살리기입니까? 그분 살리기입니까? 민주당은 선을 넘지 마시기 바랍니다.